여러분, 여자 마음 설레게 해주는 sweet한 남자들의 행동 궁금하지 않으세요? 사실 이건 복잡한 게 아니에요. 작은 행동 하나가 여자의 하루를 웃음 짓게 만들고 마음속에 깊이 남을 수도 있다는 거죠. 오늘은 여자들 마음에 스파크를 일으키는 남자의 행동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사소한 배려. 예를 들어 무거운 물건을 들어준다거나 길을 걸을 때 차 쪽으로 자신이 서는 행동 같은 거요. 이런 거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여자들의 마음속에서 무척 크게 느껴져요. 와, 이 사람 진짜 섬세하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죠. 두 번째는 리액션이에요. 대화할 때 진심으로 공감하면서 리액션 잘해주는 사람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? 여자들이 얘기를 할 때 고개를 끄덕인다든지 정말 사실 나도 그래 하고 공감해줄 때 여자들은 이 사람이 자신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있구나 느껴요. 세 번째, 여성스러운 디테일을 알아채는 행동. 예를 들어 머리를 살짝 잘랐던가 새로운 귀걸이를 했을 때 뭔가 달라졌네, 잘 어울린다라고 해주는 거죠. 이런 섬세한 관찰력은 바로 여자 마음을 눌렀던 스위치를 창 마이너스하고 켜게 만든답니다. 네 번째는 의외로 간결한 한마디가 설렘을 만들어내요. 오늘 힘들었지? 그런데 정말 잘 해냈어. 이런 따뜻한 한마디에 여자들은 와, 이 사람 정말 나를 이해하네 하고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. 짧지만 진심이 담긴 말, 중요한 포인트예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예상치 못한 sweet한 행동. 뜬금없이 따뜻한 음료를 건네주거나 추워 보일 때 슬쩍 겉옷을 걸쳐주는 그런 행동이요. 이런 순간적인 배려는 정말 설렘의 끝판왕이죠. 다시 정리해보면 사소한 배려, 공감 가득한 리액션, 디테일을 알아주는 관심, 진심 어린 한마디, 그리고 예상치 못한 sweet한 행동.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면 여러분도 누군가의 가슴을 두근두근 뛰게 할 수 있어요. 여자 마음을 설레게 하는 건 정말 거창한 게 아니라는 거 이제 아셨죠? 오늘부터 실천 한번 해보세요. 여러분도 충분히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어요.